안녕하세요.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. 오늘은 어버이날인데요. 미리 어버이날 챙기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자녀분들한테 챙김을 받으신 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더욱 다른 주말보다는 바쁜 주말을 보내셨죠? 오늘도 부모님에게 감사하면서 월요일 시작되었으니까 또 한 주 힘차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당첨번호 천육십육 회에서는요. 육 번, 십일 번, 십육 번, 십구 번, 이십일 번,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. 십 번대에서 무려 세 개나 나왔고 사십 번대가 전멸했는데요. 저희 로또믹스에서 보여드렸던 표를 한번 보실게요. 로또믹스에서는 통계 예측수와 예상수와 제외수로 나눴었는데요. 이 제외수 열 개 중에서 제외수는 아홉 개가 지금 제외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외수 적중률은 구십 퍼센트였는데요. 통계 예측수에서 십육 번이 나왔고요. 예상수에서 육 번, 십일 번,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. 아, 이십일 번도 있네요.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숫자가 나왔고요. 여기서 사십 번대를 만약에 전멸하셨던 분들, 단번대에서 삼십 번대의 전멸은 사실 적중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사십 번대 전멸하신 분들은 사십 번대에서 당첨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사십 번대 지우고 제외수를 지웠다면 제외시 적중률이 구십삼 퍼센트가 되고요. 통계 예측수에서 십육 번, 예상수에서 육 번과 십일 번, 이십일 번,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표를 가지고서 선택하셨던 분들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. 그러면 천육십칠 회를 위한 통계 분석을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 표는 홀짝 통계인데요. 이십 주간의 통계고요. 천육십육 회에서는 삼 대 삼 비율로 홀 세 개, 짝 세 개의 번호가 나왔었죠. 이십 주 동안 총 아홉 번이 이 삼 대 삼 비율로 나왔는데요. 그 다음에 지금 따라가고 있는 번호가 이 대 사나 사 대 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천육십칠 회에서는 이 번호들 이 대 사나 사 대 이를 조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. 다음은 끝수의 개수입니다. 저번에 말했듯이 이 끝수의 개수를 보면요. 천육십일 회부터 쭉 올라왔습니다. 개수가. 그러다가 천육십사 회부터 개수가 육오사로 내려갔습니다. 그러면 천육십칠 회에서는 두 가지가 있겠죠. 계속 내려가던가 아니면 다시 반등을 하던가.
그래서 끝수가 똑같은 번호가 나와서 끝수의 개수가 세 개가 되던가 또는 다섯 개가 되지 않을까. 흐름상으로는 그렇게 보이네요. 그러면 요번에는 당첨번호의 합계의 흐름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. 이십 주간의 그래프인데요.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죠. 지금 여기에서 백육십사 회에서 백 미만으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 확 뛰어서 백사십으로 나왔다가 다시 백에서 조금 위에 번호인 한 백십 정도가 지금 나왔는데요. 여기 백오십오 회에서도 약간 비슷한 느낌의 그래프가 있어요. 백 이하로 나왔다가 그 다음에는 좀 더 많이 뛰었지만 백육십 이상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갔죠. 한 백오십 정도 나왔는데요. 이랬을 경우에 그 다음에는 백육십 이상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백육십육 회에서도 이 그래프가 나왔으니까 살짝 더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. 많이 뛰지도 않고 조금 백삼십에서 백십 정도의 사이에서 나오지 않을까 한번 요번에도 기대를 해봅니다. 그래서 합계는 백십에서 백삼십 정도로 구간을 만들어 놓고 가시면 이 천오십오 회의 그래프랑 비슷한 그래프가 나오겠죠? 다음은 출현 미출현 번호입니다. 최근 십 주 동안 대출연 번호는 사십오 번입니다. 저번 주와 동일하고요. 아래 표를 보시면 최근 십 주 동안 출연 번호 그리고 그에 따른 총 횟수 이렇게 나왔는데요. 사십오 번 총 다섯 번이 나왔었고요. 그 아래로 그 대출연 번호로 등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번호를 또 보겠습니다. 사십 번이 십 주 동안 네 번이 나왔고요. 삼 번이 네 번, 삼십이 번이 네 번이 나왔습니다. 삼십이 번 같은 경우는 천육십육 회 요번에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대출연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번호입니다. 그래서 삼 번, 삼십이 번, 사십 번 이렇게 대출연 가능성 있는 번호로 보이고 있고요. 다음은 최근 십 주 동안 미출연 번호입니다. 일, 이, 오, 십이, 십사, 십오, 십칠, 이십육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육, 삼십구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. 번호가 엄청 많네요. 이 중에서 십 번대 요번 주에도 세 개나 나왔었는데 십 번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이, 십사, 십오, 십칠. 천육십육 회에서는 안 나왔던 번호들인데요. 이 번호들 조금 유심히 봐주시면 좋고요. 다음은 전체 출연 상위 번호입니다. 삼십사, 십팔, 십이, 사십오, 이십칠, 십칠, 십사, 십삼, 삼십구, 사십.
출연 상위 번호에서도 지금 십 번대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. 물론 열 개의 번호 다 중요하지만 십 번대 요번 주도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눈여겨봐 주시고요. 여기에서 또 사십오 번하고 이십칠 번, 물론 사십오 번은 대출연에서 정말 많이 나와서 이제는 좀 빠져도 좋을 것 같은 번호지만 사십오 번하고 이십칠 번이 출연 상위에서는 또 눈에 띄는 숫자입니다. 이번에는 출연 하위 번호 보겠습니다. 구, 이십이, 삼십이, 이십팔, 이십삼, 삼십, 사십일, 이십구, 이십오, 육 번입니다. 출연 하위 번호도 지금 열 개인데요. 이 출연 하위 번호는 확률이 낮은 숫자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출현 미출연에서 봤었을 때는 제외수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러면 이 지금 표에서는 열 개의 번호가 나왔지만 이 번호들이 출연 상위나 대출연, 미출연에서 똑같이 나온다고 하면 출연 하위 번호에서 지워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외수가 아닙니다. 현재 이십 번대가 지금 출연 하위에서는 많이 나왔는데요. 이십팔 번 같은 경우는 미출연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십팔 번은 지워주시고요. 아, 그리고 대출연. 대출연 번호는 아니지만 대출연의 가능성 있는 번호 삼십이 번. 삼십이 번도 지워주시면 됩니다. 삼십이 번이 혹시 요번에 이월수로 또 나오는 거 아닐까? 지금 대출연 번호에 가능성이 있는 번호로 나왔기 때문에 삼십이 번 좀 관심이 가네요. 어찌됐건 이 여덟 개 번호 제외해 주시고 나머지를 이 대출연, 미출연, 출연 상위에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좋은 숫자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또 팁을 드리자면 이 십칠 번, 십사 번은 출연 상위 번호에서도 나왔는데 여기 십칠 번, 십사 번 미출연에 나왔어요. 동일하게 나왔기 때문에 십 번대는 십사 번과 십칠 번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그리고 삼십구 번 미출연에서 나오고 출연 상위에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구 번을 좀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출연 미출연 분석은 여기까지고요. 요번 한 주도 저희 로또믹스님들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